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09편 4절 말씀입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시편은 총 150편의 긴 시로 되어 있지만 그 중에 절반 이상은 다윗이 썼습니다. 그리고 내용에는 다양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오늘같이 간구하는 내용도 있고 또 136편 1절처럼 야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하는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꽤 많은 내용이 바로 탄원하고 탄식하는, 어쩌면 하나님께 읍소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오늘 109편 22절에도 보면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시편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시편 113편 1절에 보면 할렐루야 야훼의 종들아 찬양하라 야훼의 이름을 찬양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청년 시절에 시편 22편 그리고 23편을 보면서 참 상반되는 내용이 연이어져 있는 걸 보면 참 재미있다는 것을 많이 보고 잘 이해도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22편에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인용한 말씀이 비탄에 젖어 나와 있지만 또 시편 23편에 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되어 있는 걸 보면서 참 신기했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신앙의 연수가 더해져가고 많은 인생의 경험을 하면서 인생이 간단하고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비탄에 처할 줄도 알고 때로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다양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가 긍정적이고 좋은 것만 생각하는 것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 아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짐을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바라지만 또 여러분 가운데 어떤 어려움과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하나님께 나아가시며 하나님께 감사하시며 결국 주님을 찬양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시처럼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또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간구하고 다양한 인생의 문제 앞에 놓여 있을 때라도 결국 주님을 찾고 찾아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탄원하며 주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릴 때 결국 우리 입술에서 찬양의 열매가, 찬양의 예배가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